룻기 사 장 칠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구약성경 사백육 쪽입니다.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된지라. 이에 그 기업 무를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이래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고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느니라 하니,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하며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네게 상속자를 주사 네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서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네, 날씨가 오늘도 꽤나 더웠는데요. 항상 건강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 세상에 나 혼자 사는 건 아니죠. 나와 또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우리는 살아갑니다. 관계라는 것은요, 좋은 관계도 있고 또 나쁜 관계도 있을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항상 좋은 관계를 만들어 가려고 노력을 해야 됩니다. 어떤 분이 쓴 글을 보니까요, 관계라는 것에는 세 가지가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첫 번째는 나와 나의 관계가 먼저 있대요. 나와 나의 관계, 뭐 좀 복잡하게 생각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만 우리 마음속에 있는 내가 지금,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의 삶 속에서 먼저 나와의 관계가 좀 기쁘고 즐거운 관계가 돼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마음의 병이 있고 또 우울감이 있고 정말 힘들어하는 그런 분들도 있음을 보게 됩니다. 혹시라도 이곳에 계신 분들 중에 내 마음에 아픔이 있고 또 절망이 있고 우울함이 있다면 여러분 회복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관계는 뭐냐면 나와 남의 관계가 있습니다. 뭐 가깝게는 아내의 관계, 부모의 관계, 자녀의 관계, 또 이웃과의 관계, 뭐 성도 간의 관계, 이런 관계들이 있겠죠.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도 우리가 좋아야 됩니다. 아까 처음 말씀드렸듯이 사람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좋아야 돼요. 특별히 교회에서는 그 관계가 아름다워지는 관계가 되어져야 됩니다. 교회를 들어왔는데 그 아름다운 관계가 없다면 교회는요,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자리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주님께서 주신 두 계명, 가장 중요한 두 계명 정리해서 주신 게 뭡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이지 않습니까? 우리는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거 맞습니다. 그러나 사랑을 주어야 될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 당신은 사랑받기 위해 태어난 사람, 야, 나는 사랑받아야 돼. 받을 사랑만 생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우리가 사랑을 베풀고 나눔을 통해서 우리 또한 사랑을 받을 수 있고, 우리가 사랑을 나누어줄 때 내 안에 그 사랑이 더욱 풍성해짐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관계는요, 나와 하나님의 관계라 그랬습니다. 나와 하나님의 관계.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는 어떤 관계이십니까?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고 이런 관계가 되어져야 됩니다. 네, 아멘을 안 하시네요. 깜짝 놀랐어요. 저 지금 중간 충격받았어요. 지금. 네. 아멘을 할 기회를 놓치신 건지, 네, 기회를 놓치신 걸로 제가 믿겠습니다. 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됩니다. 네. 네, 네. 지금 한 걸로 할게요. 네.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아야 돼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좋지 않다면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고 말할 수 있겠는가라는 거죠. 부모와 자식 간의 관계가 깨어진 집들이 있습니다. 아, 주변에도 보면 그런 분들이 간혹 있더라고요. 연을 끊었다라고 표현을 해요. 네? 어, 심지어는 뭐 부모님들이 너를 호적에서 파버리겠다, 뭐 이렇게까지도 이야기를 하시는 경우들이 있더라고요. 우리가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음을 고백해야 되고, 그래서 하나님 더욱 의지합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 밤에 여기 나오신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날도 덥고 얼마나 힘드셨어요. 네, 어제 또 열심히 드시고 또 즐거운 시간도 가지셨고, 오늘 하루 종일 또 열심히 일하셨고 참 피곤하실 시간인데, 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생수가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룻기 오늘 이제 사 장 두 번째 시간인데요. 어, 룻이라는 여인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모압에서 태어나고 자란 모압 여인입니다. 이방 여인인 거죠. 그런데 이 룻이 베들레헴으로 오게 됐지 않습니까? 오게 된 이유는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 오고 싶어 사실 온 건 아니에요. 물론 시어머니 나오미를 따라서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고 본인이 원하는 마음으로 왔지만, 원래는 모압 땅에서 잘 살아야 되는 집이었지 않습니까? 엘리멜렉의 꿈과 희망을 가지고 가족들을 데리고 이민을 갔는데 그들의 꿈과는 달리 엘리멜렉이 죽고, 그리고 아들 두 아들이 다 죽었고, 그래서 시어머니인 나오미가 여기선 도저히 안 되겠다, 그래도 고향으로 돌아가야지, 하나님이 베들레헴을 다시 축복하셨다니 돌아가야지 하면서 돌아오게 되는 과정 중에 두 며느리들을 친정으로 돌려, 돌려보내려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이, 나, 이 룻이라는 여인은 친정으로 가지 않고 어머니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어찌 보면 어떤 희망과 기대도 가질 수 없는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막 예수 믿어서 복, 복을 받고 예수 믿어서 뭐가 잘 되고 이럴 수 있는 상황이 아니라는 거, 우리말로 지금 표현하면. 그런데 이 룻이라는 여인은요, 자기의 고향을 버리고 자기의 가족을 내려놓고 시어머니가 살던 베들레헴이라는 곳으로 들어왔더라는 거죠. 모든 것이 끝난 것만 같은 상황이었습니다. 와서는 어땠습니까? 먹고 살기 위해서 추수하는 밭에 가서 떨어진 이삭을 주어야 되는 상황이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그 가정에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됨을 우리는 룻기를 통해서 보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룻기 전체를 통해서 흐르는 건, 전체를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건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죠. 이런 가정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이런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더라는 거예요. 오늘 이 가정에 비하면 여러분들은요, 축복 받으신 분들입니다. 네, 아, 축복을 마음껏 못 받으셔서 조금 서운한 게 있으시긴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는 축복 받은 사람들이에요. 자, 오늘 이 룻이라는 여인이 보아스와 이제 결혼을 하게 되는 그 과정을 우리가 지난주에 한번 보았지 않습니까? 어, 원래 이 룻이라는 여인과 결혼해야 될 남자를 이 보아스가 성문에서 불렀지 않습니까? 아무개, 아, 그 이름도 유명한 아무개 씨. 이 아무개 씨를 불렀어요. 아무개 씨를 불렀는데 이 아무개 씨가 처음에는 땅만 가지면 될 줄 알았는데 상황을 보니까 그게 아닌 거예요. 모압 여인 룻과 결혼을 해야 되고 잘못하면 자기 재산까지도 이 룻이라는 여인에게 가야 되는 상황을 보면서 나 못하겠다 두 손을 들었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이제 오늘 칠 절의 말씀입니다. 옛적 이스라엘 중에는 모든 것을 무르거나 교환하는 일을 확정하기 위하여, 우리로 말하면 이제 중요한 계약입니다. 중요한 계약을 할 때 사람이 그의 신을 벗어 그의 이웃에게 주더니 이것이 이스라엘 중에 증명하는 전례가 되었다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로 말하면 인감도장을 찍듯이 그런 절차가 있었는데 이게 언제부터 시작됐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언제부터 시작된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출애굽이 끝나고 그리고 여호수아서를 지나서 사사기에 들어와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생겨난 그런 전통인 것 같아요. 어떤 계약을 함에 있어서 계약 당사자가 자기의 신발을 벗어서 상대편에게 주는 것으로서 증명을 했던 상황인데요. 그럼 왜 신발을 벗어서 줬을까라는 거죠. 왜 신발을 벗어줬, 벗어줬을까? 오늘 말씀을 보게 되면 그 아무개 씨가 신발을 벗어서 보아스에게 준 것처럼 보여져요. 첫 번째 의미로 본다면 아무개 씨가 신발을 벗어서 보아스에게 나는 이 기업을 무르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신발을 벗어준 것으로 보여요. 그 의미는 중동에서는 신발이라는 것은 어떤 인격적인 것을 담고 있습니다. 예전에 한번 유명한 게 있었죠. 신발을 벗어서 집어던진, 그래서 뉴스에도 나왔던 사건이 있었어요. 그것은 상당히 상대방을 모욕하는 그런 의미였었던 것으로 뉴스에 나온 적도 있는데, 어, 신발을 벗어준다라는 것은 자기의 모든 권리를 내려놓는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에 대한 권리를 포기한다라는 의미로 신발을 벗어준다라는 의미로 해석을 하기도 하고, 두 번째로는 보아스가 신발을 벗어서 아무개, 아무개 씨에게 주었다라는 그런 해석도 있습니다. 왜 해석이 여러 가지냐면 그랬었더라는 것인데 그걸 왜 했는지는 알 수 없기 때문에 후대의 학자들이 이랬을 것이다 저랬을 것이다 추측을 하기 때문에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거예요. 뭐 그거 의미를 모르셔도 상관은 없는데 어, 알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어, 만약에 이제 보아스가 신발을 벗어서 아무개 씨에게 주었다면 그것의 의미는 뭘까? 일부 학자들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실 때 떨기나무를 보게 하셨지 않습니까? 그리고 모세에게 하신 말씀이 뭡니까? 신발을 벗어라 그러셨어요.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 설 때 그 신발을 벗어라 했던 것처럼 이 계약은 하나님 앞에서 한 계약입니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닐까라고 해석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런 해석들이 있게 되는데 중요한 건 계약을 했다라는 것이고 이 계약은 그 당시의 법에 따르는 완전한 계약이라는 거죠. 뭐 잘못된 계약이 아니라는 겁니다. 절차에 따라서 정확하게 지금 계약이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팔 절에 이에 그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에게 이르되 네가 너를 위하여 사라 하고 그의 신을 벗는지라 그랬어요. 팔 절 말씀 보면 아무개 씨가 이제 벗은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해석은 이제 그렇게 할 수 있고요. 어쨌든 이 계약이 온전하게 진행이 되어졌더라는 거죠. 자, 그렇다면 사실 룻기를 통해서 처음부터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이시라, 하나님이라는 이름은 한 번도 나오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어, 어머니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 되신다 이 고백은 나오지만 하나님께서 뭘 어떻게 이끌어 가셨다, 하나님께서 뭐 말씀하셨다 이렇게 되어 있진 않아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요, 이 모든 일을 지금 만들어가고 계신 분이 누구실까라는 거죠. 결국 전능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일을 지금 만들어가고 계시다라는 거죠. 우연히 마침이 계속되어지는 그 상황들이 정말 우연이고 어떻게 마침 또 그렇게 되었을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믿음의 사람들에게 우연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요, 우연이라는 말을 쓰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당연히 그렇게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우리는 고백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앞으로도 여러분, 혹시라도 아, 우연히 어쩌다 보니 이런 말은 쓰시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교회는 누가 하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는 그런 고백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모든 것이 기적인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것은요, 모든 것이 기적이에요. 얼마 전에 과학 프로그램을 제가 우연히 이제 티비에서 잠깐 본 적이 있는데요. 우주의 끝을 아직도 모른다고 하지 않습니까? 과학자들이 그렇게 연구를 하는데도 우주의 끝이 어디 있는지를 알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끝을 알 수 없는 그 우주 속에서 이 조그만 지구 속에 살아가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 있을까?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지구가 태양 주위를 일 년에 한 바퀴 돌면서 하루에 한 바퀴씩 또 스스로 자전을 하면서 적당히 기울어져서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이것이 우연히, 세상 사람들이 말하는 우연히 어떻게 뭐가 모여지고 뭐가 모여서 이렇게 됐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신다면 정말 이건 놀라운 사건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었고 하나님이 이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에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라는 것, 여러분, 이것 또한 우리가 기적이고 은혜임을 고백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말씀을 다시 돌아가 보면 나오미에게 있어서는요, 그의 고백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 하나님이 나를 괴롭게 하셨다라는 고백을 일 장, 일 장 마지막에서 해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디로 돌아옵니까? 베들레헴으로 돌아왔어요. 하나님이 나를 치셨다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겠다고 했지만, 괴롭게 하셨다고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품으로 다시 돌아왔더라는 거죠. 희망이 있어서 온 게 아닙니다. 좋은 소식이 있어서 찾아온 거 아니에요. 그저 하나님만 보고 왔더라는 거지 않습니까? 룻이라는 여인도요, 누구 보고 왔습니까? 시어머니 바라봐야 나올 게 없어요. 그런데 누구 보고 왔습니까? 하나님 보고 온 거예요. 하나님 보고 온 거예요. 시어머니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아가 버린 것 같은 하나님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만 바라보고 여기 왔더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살면서 세상에 어떤 일말의 희망도 기대도 없는 그런 순간을 마주하신 적이 있습니까? 정말 내가 인생을 살아가면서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바늘 한 줄기 같은 빛도 찾아볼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 순간에도 하나님은 나를 위하여서 일하고 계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어느 누구도 나에게 손을 내밀어 주지 않고 어느 누구도 나에게 힘이 되주지 않는 그런 순간에도요, 하나님은 나의 힘이 되시고 나의 능력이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나 앞으로도 우리가 그런 순간을 마주할 수, 마주하게 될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때도 우리는 절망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때도 낙심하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은요, 우리 인생의 어둠을 걷어내시는 분이고요, 우리 인생의 환난과 아픔을 해결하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이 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룻기는요, 예수 믿다가 망했다, 이런 얘기를 기록한 책이 아니지 않습니까? 잘 살아보려고 했는데 망한 것 같았지만 하나님이 다시 세워주셨고, 그의 가문을 통해서 다윗을 태어나게 하시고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사람들로 만들어 주셨다라는 거죠. 십 절 봅니다. 또 말론의 아내 모압 여인 룻을 사서 나의 아내로 맞이하고 그 죽은 자의 기업을 그의 이름으로 세워 그의 이름이 그의 형제 중과 그곳 성문에서 끊어지지 아니하게 하매 너희가 오늘 증인이 되었다라고 말해요. 구 절에서도 거기 모인 사람들 향하여 증인이라, 증인이라고 보아스가 말하고 십 절에서도 그들에게 증인이라는 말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는요, 이 자리에서 두 가지가 되어져야 됩니다. 첫 번째, 기적의 주인공이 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기적의 증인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우리 각자는 다 주인공이 되어져야 되고, 그리고 누군가의 증인이 되셔야 돼요. 기도한 사람은요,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하는 사람을 바라본 사람은 증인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생극교회가 날마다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는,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는 여러분 되셔서 항상 여러분들이 믿음의 주인공이 되시고 여러분들이 믿음의 증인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할 얘기가 너무 많아지는 거예요. 세상에 나가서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또는 다른 게 성도들에게 우리가 할 이야기가 너무 많은 거예요. 여러분, 티비 드라마 보고 할 얘기가 그렇게 많은 것보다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보고 깨닫고 우리가 고백하고 증인이 되어질 수 있다면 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왜냐, 주님께서 우리 보고 뭐가 되라고 하셨습니까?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신 거예요. 여러분, 그 증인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보아스의 밭에서 이삭을 줍던 이방인 룻이라는 여인이요, 인생이 이렇게 바뀌었어요. 인생이 바뀌었다라는 거죠. 인생의 역전이 일어났더라는 겁니다. 구절을 보겠습니다. 보아스가 장로들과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내가 엘리멜렉과 기룐과 말론에게 있던 모든 것을 나오미의 손에서 산 이래 그랬습니다. 이미 죽은 지 오랜 세월이 지난 사람들이에요. 그런데 이들의 이름이요, 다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흔히 말해요. 죽으면 끝이다 라고 말합니다. 죽으면 끝이다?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죽으면 끝이 아니에요. 죽음은 또 다른 시작이고 하나님 나라에서의 삶과 또는 영원한 형벌 가운데 삶이 시작되는 출발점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십일 절 봅니다. 성문에 있는 모든 백성과 장로들이 이르되 우리가 증인이 되나니 여호와께서 네 집에 들어가는 여인으로 이스라엘의 집을 세운 라헬과 레아 두 사람과 같게 하시고, 여기서 갑자기요 야곱의 아내였던 라헬과 레아 두 사람이 나와요. 이들은 어떤 역할을 했습니까? 야곱과 결혼해서 아들들을 낳았죠. 아들들을 낳았는데 그 아들들이 뭐가 된 겁니까? 각 지파의 조상들이 되었지 않습니까? 이들은요, 이 룻이라는 모압 여인이 이제 그 라헬과 레아처럼 한 민족을 이루어가는 어머니가 되기를요 축복하고 있다라는 거죠. 네가 에브랏에서 유력하고 베들레헴에서 유명하게 하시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에브랏이라고 나오는데 베들레헴의 옛 이름입니다. 베들레헴 에브라다야 이렇게 나오는데 베들레헴의 옛 이름이에요. 그리고 이 베들레헴이요, 왜 중요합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신 곳이 바로 베들레헴이 됐지 않습니까? 예수님 원래 베들레헴에 사셨, 이 예수님이, 예수님의 아버지가 베들레헴 사람이 아니에요. 나사렛 사람인데 우연히 베들레헴에 가서 예수님을 거기서 낳았다? 아니지 않습니까? 구약의 예언을 하나님께서 이루게 하시기 위해서 요셉과 마리아를 베들레헴까지 내려 보내셨더라는, 그 만삭의 여인을요 베들레헴까지 하나님께서 내려가게 하셨더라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려고 그렇게 하셨더라는 거죠. 베들레헴이라는 곳은요 그렇게 축복의 자리가 되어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십이 절에도요, 여호와께서 이 젊은 여자로 말미암아 내게 상속자를 주사 네 집이 다말이 유다에게 낳아준 베레스의 집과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래. 여기 또 갑자기 다말이라는 여인이 나와요. 이 여인은요 야곱의 아들이었지 않습니까? 유다의 이제 유다의 며느리였는데 유다가 아들을 낳아서 결혼을 시킨 여인이 다말이었는데 이 다말과 결혼한 아들이 다 죽었지 않습니까? 첫째가 죽고 둘째가 죽고, 그래서 이 유다가요 세 번째 아들은 못 주겠다 했어요. 그런데 이 다말이 어떻게 합니까? 머리, 이 꾀를 썼잖아요. 그래서 자기 시아버지인 유다와 동침을 해서 이제 하나의 가문을 이루어가게 됐는데 하나님께서도 그 가문을 축복해 주셨더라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께서 어떤 역사를 이루어 가시느냐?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는 겁니다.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 우리의 생각에는 이 사람을 통해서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이 사람이 아니라 저 사람일 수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이 방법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저 방법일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것이 중요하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실 때 그 이끄심에 순종하는 우리의 고백이 또한 필요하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 모압이라는 곳 또한 어떤 곳이었습니까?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심판받게 되고 두 딸과 함께 도망을 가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두 딸이 아버지와 동침해서 낳은 아들들의 이름이 모압과 암몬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어찌 보면 그때는 그런 상황들이었는데 시간이 지나고 나서 보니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시 부르시고 계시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복음 들고 나가야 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왜 복음 들고 나가야 되겠습니까? 지금 보기에 그 사람들이 도저히 구제불능 같은 사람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계시고 그들을 다시 품어 안으시려는 하나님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 들고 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누구에게든지 복음 전해야 되는 겁니다. 아, 저 사람은 안 돼요. 저 사람은 세상이 두 쪽이 나도 교회 나올 사람이 아니에요. 그럴지라도 우리가 가서 전하자라는 거죠. 가서 복음 전해야 되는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룻이라는 여인이 보아스와 이제 결혼을 하게 되죠. 그리고 다음 주에 드릴 말씀입니다만 임신을 하게 하고 아들을 낳게 되죠. 그러면서 누가 누구를 낳고 누구를 낳고 하면서 마지막에 룻기의 마지막 이십이 절 보게 되면 다윗이 등장을 하게 됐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룻기는 다윗 시대에 쓰여졌더라, 그렇게 추측을 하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다윗 시대에 이 룻기를 기록했을 것이다 라고 추측을 하기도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룻기를 함께 말씀을 통해서 나눠가고 있는데요. 우리는 룻기에 나오는 어떤 사람일까 하는 거죠. 룻기라는 이 내용 중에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 되길 원하십니까? 어떤 사람이 되길 원하십니까? 적어도 암흑의 씨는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쓰시겠다고 부르실 때 순종함으로 나아가면 하나님이 쓰시는 건데, 내게 손해가 된다고 나에게 이익이 안 된다고 거절하고 뿌리치는 사람은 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보아스 같은 사람들이 되시고요, 룻과 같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룻기의 이야기는요, 다윗을 낳고 끝난 건 아닙니다. 왜냐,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되어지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 역사의 진행 중에 오늘 우리가 부름을 받았음을 저는 고백을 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도 하나님께서 또 하나의 역사를 이루어가기 위해서 부르셨다면 오늘 우리에게 일어나는 일들은 우연도 아니고 마침도 아니고 당연한 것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계획하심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것을 믿으신다면 여러분 절망할 필요가 없고 좌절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은 꺼져가는 불길을 끄지 않는 분이세요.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손길이 오늘도 여러분도, 여러분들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고 믿음의 고백 가운데 담대함으로 세상을 향해 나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모든 영광 하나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하심과 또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믿고 또 순종함으로 그 일에 쓰임받는 사람들이 되어져야 함을 알고는 있지만 여전히 우리는 우리의 생각대로, 우리의 주장대로, 우리의 뜻대로 살아가려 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가 우리의 모든 고집과 교만함 내려놓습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임재하시고 성령님 우리를 변화시켜 주시옵시사. 하나님께서 쓰시는 하나님의 일꾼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압 여인이었던 룻이라는 여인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어떻게 들어 쓰시는지, 그 여인을 통하여 어떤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지 룻기를 통하여 우리가 함께 나눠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보아스와 같은 사람이 되게 하시고 룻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살아계시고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통하여 새로운 역사를 이루어 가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드리오니, 새 역사를 이루어 가실 때 우리가 거기에 반드시 쓰임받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 우리를 부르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니 감사합니다 고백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